요셉에 대한 첫 번째 소개가 오늘 성경에 등장합니다. 근데 그에게 한 가지의 특징이 있었어요. 요셉은 아버지에게 아주 아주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에게 요셉은 떡을 줘도 하나 더 주고 싶고 다 들판에서 일할 때 요셉은 빼가지고 일을 안 시켰어요. 이제 그것의 결정적인 사건이 뭡니까? 바로 채색 옷을 지어 입힌 거예요. 결국 이 편애 때문에 형제들의 질투와 시기가 날이 갈수록 증폭되어 갔어요. 그러나 여러분, 요셉의 측면에서는 어땠을까요? 요셉의 입장에서는 아버지의 그 특별한 사랑 안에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있었을 거예요. 이 요셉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그럼 진짜 이렇게 사랑받아서 채색 옷만 입고 일도 안 하고 행함이 없는 삶으로 요셉의 인생이 마감되었나요? 아닙니다. 훗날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유일하게 아버지의 집을 섬기고 아버지의 집을 위해 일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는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패턴의 이야기는 계속 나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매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손님이 오셔서 접대를 해야 되는데 아, 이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만 막 앉아가지고 예수님만 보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가 예수님 발 앞에만 있는 마리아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너 왜 일 안 하고 너 왜 예수님 앞에만 있어? 심지어 예수님한테도 요청하잖아요. 아, 예수님, 아, 좀 이 마리아 좀 뭐라고 좀 해주세요. 일을 안 하니까, 행함이 없으니까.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의외였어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 해도 족한데 마리아는 그 한 가지의 일 좋은 걸 선택했어. 마리아가 좋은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예수님 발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선택해요. 그녀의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제자들도 다 배신하고 예수님 죽음을 앞두고 있는 마당에 저를 좌편에 저를 우편에 앉혀달라고 부탁하고 다 그러고 있는 찰나에 유일하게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향유를 깨뜨리는 헌신을 드립니다. 예수님 발 앞에만 앉아있다고 끝나지 않았어요. 그는 결국에 예수님의 죽음의 앞에 섰을 때 누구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할 때 자신의 전 재산을 걸어서 주님께 헌신하고 멋진 행함으로 나아가는 인생 전부를 거는 헌신의 삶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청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 필요한 게 있어요. 아버지의 지극한 지독한 편애가 여러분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교회 안에 beloved, 채색옷 정체성이 여러분 이 Radical Dreamer를 시작하며 여러분들에게 시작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Believed는 beloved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가지고 나아가는 뉴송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